예, 저는 이제 광화문 보신각에서 우리나라 용서해달라고 중보회개를 이제 담당, 담당하고 맡아가지고 활동하는 이제 정은혜 선교사입니다. 기도 제목을 이렇게 두 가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우리나라 이렇게 이제 군 부대가 막 이렇게 텅텅 비어 있는 거, 한계선 이제 이제 경계선에 이제 군 부대도 이렇게 텅텅 비어 있지만 이제 그거는 이제 그 목사님들이 사진을 찍어가지고 이게 막 이게 유튜브에 이렇게 내보내고, 그리고 이제 이렇게 막 우리나라는 이렇게 이제 안보 불감증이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이제 그 광화문 보신각에서 활동하다 보니까 그 이제 그런 북한 기독교 어, 방송도 있고, 기독교, 북한 기독교 방송에서는 공산함한테 봐라, 너희들은 이제 심판이고 척결이다 막 이랬거든요. 근데 어, 북한에는 땅굴 역 대체학과가 있어요. 그러니까 북한 과학기술대학교에 땅굴 역 대체학과 있는데 이제 그 우리나라 지하철처럼 파는 거를 이렇게 이제 또 그거를 민간인하고 신부님들, 목사님들이 막 사진을 찍고 다녀요. 근데 또 이렇게 정부에서 인정을 안 하고, 그래서 우리나라는 우리가 이렇게 기도로 중보 해결을 이렇게 지켜야 되는구나. 그래서 이렇게 막 곳곳에 부흥회를 갔던 각 곳곳에 여기저기 복음방송 갔던 우리나라 이렇게 실정을 알리고 합심기도를 이렇게 막 하고 있어요. 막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어 이제 십이만 병력 감축 그랬는데 진짜 그 그거를 이제 실천했어요. 막 실천해가지고 이제 어 거의 스무 개, 스무 개 가까이 이제 그렇게 이제 군부대도 비어 있고, 그다음에 이제 육해공군 감지하는 초소 그 막 거기 이제 이 음, 콘크리트 벽을 막 허물고 그다음에 폭발 폐쇄시키고 스무 군데가 다 돼가요. 서해 오 도 속초까지 막 스무 개가 넘어요. 막 우리나라 육해공군 감지하는 초소 여기를 다 폭발 폐쇄시키고 방송에 못 내보내게 해요. 막. 그리고 우리나라 무인기가 북한의 장산포를 감지를 해야 되는데 감시를 이렇게 못하게 해놨어요. 감지기랑 감지기는 다 없앤 상태에서 서해 오 도로 해가지고 이렇게 막 잠수함이 들어온지 나가는지를 모, 모르게 만들어놨어요. 그래서 엘리사의 불말불변거로 저 삼팔선을 지켜야 되는데 아, 이제 삼팔선도 폭발 폐쇄시키고, 그다음에 이제 우리나라 육해공군 이제 감지한 초소도 엘리사의 불말 불변거가 이렇게 막 감, 다 이렇게 보호를 해야 되는데, 그렇게 되려면은 우리나라 교회마다 천 개도 넘는 교회가 이제 혼합주의, 종교통합, 다원주의 이걸 이제 탈퇴를 해야 되는데 칠 년 동안 죄악을 막 쌓아놨어요. 우상의 죄악. 옛날에도 천구백오십 년도에 전 세계를 막 이제 미혹했던 그런 이제 종교통합에 가입을 하면서 그러면서 일본시를 이제 섬겨왔어요. 막. 그래서 아, 참 우리나라 이렇게 이제 그 영적 유관순이 돼야 되는구나. 이렇게 기도의 순교자가 다 돼야 되는구나. 이거를 복음방송마다 부흥마다 막 이렇게 알리고 다녔어요. 막 이제 거의 한 삼 년 동안 기도 아니면은 알리는 거 막. 그러면서 이제, 이제 살았는데 이제 그 기도 제목하고요. 그다음에 이제, 이제 중환자실에서 이렇게 이제 믿는 사람인데도 이렇게 이제 어 이제 영안이 열리신 분들이 가보면 중환자실 가보면은 믿는 사람인데도 막 이렇게 마귀떼들이 와 있어요. 막 그러면은 그거를 갖다 영권 영역으로 쫓고 쫓고 환자한테 가가지고 그 사람은 어차피 죽어가잖아요. 이게 회개 좀 깊이 해보세요. 여기 지금 마귀떼들이 와 있어요. 눈물의 회개를 올려보세요. 하나님께서 구하신 제사는 상황을 통한 심령이에요. 겟세마네 심한 통곡의 영역을 구해보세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러면 이제 그 환자가 다급해요. 진지하게 막 회개를 하는 거예요. 막 그때 막. 그래서 아, 영접만 하세요, 영접만 하세요. 그래가지고 막 이렇게 지옥으로 보낸 거를 이 영안이 열린 사람들은 그걸 본다고요. 막 그러니까 아, 우리가 백이십 문도가 그 불세례 성령세례 받고 사역을 해라. 그래가지고 예수님이 승천하시면서 우리한테 유언한 거 이것도 막 방송마다 부흥마다 막 알리고 다니거든요. 그 이제 어, 너희는 나가서 사역부터 해라, 전도부터 해라 안 그랬어요. 안 그러고 예수님이 승천하시면서 유언하셨어요. 너희는 위로부터 내리는 능력 성령 받아가지고 해라. 그래가지고 백이십 문도가 순종을 했어요. 순종을 해가지고 불세례 성령세례 받을 때까지 열흘 동안 막 이렇게 낮밤으로 기도를 한 거예요. 막. 그래서 우리도 삼 개월 같은 그런 기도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아, 이 두 가지 말고 또 기도 제목이 또 각자 또 있어요. 이제 우리가 이, 이 문제를 가지고 주여 삼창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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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예수님 감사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이 땅에
사랑합니다.
아버지 아버지 심히도 아버지 괴로운 이 시기에 하나님 사람들 사람들 될 때에 그 기도와 간구의 귀를 기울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사람들이 지킴받고 거역하여 주옵시며 이 땅 위에 복음으로 다시금 성장하여 나갈 수 있는 귀한 기회가 다시금 아버지 회복되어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께 주 예수의 몸된 때마다 아버지 아무 밖으로 주 예수님의 능력의 피 십자가 피 보혈의 피 아버지 파분하다 파분하다 어더볼까 주 예수께서 그리스도한테 잠잠하고 부산에서 나오시니 말씀을 지가심으로 아버지 예배 때마다 밖으로 밖으로 아버지 아버지께 몸을 아프게 하고 짜증나게 하고 밖에 예배 때마다 아버지 영혼의 모습이 맑고 깨끗하지 못하고 아버지 회개합니다 회개합니다. 밖으로 몰라서 지은 죄 때문에 예배 때마다 밖으로 입구에서 막 지을 때에 아버지 우리의 영혼의 모습이 어, 어둠나서 까맣거나 아버지 맑고 깨끗한 분들이 예배 드리는 경우가 없구나.
자유롭게 대하여 아버지 하나님 시대에 나아가고자 하는 분들 위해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시며 그 뜨거운 열정 위에 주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아버지 이 땅에 불안하고 불순한 세력들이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며 하나님 주께서 주시옵소서, 물리쳐 주셔서 하나님이여 정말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또는 군사적으로 어떤 세력들도 불안함이 가득하도록 이 주셔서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를 감지할 수 있도록 베드로처럼 영안이 활짝 열리고 베드로처럼 아버지 성령을 극진하고 아버지 위로부터 내리는 능력 성령 받아가지고 이 세상의 아름다운 죄를 벗어가지고 밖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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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이 나타납니다. 밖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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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밖으로 밖으로 위로부터 아버지께 내리는 아버지 아버지 밖으로 밖으로 신령한 지혜로 오직 요한 실로 등으로 아버지께 하나님의 영 하나님의 거룩한 신을 받아가지고 밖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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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능력 아버지 아버지 지혜 능력을 가지고 밖으로 밖으로 영과 능력을 가지고 아버지 사역을 하면서 밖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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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가는 곳곳마다 아버지 사람들을 알곡으로 만들고 순종의 가지들을 아버지 아버지 발견하고 밖으로 밖으로 있으라 이까라까라 먹까 먹까 세라타 아버지 밖으로 밖으로 아버지 등적해 등적만 가지고 왔다 갔다 하는 아버지 그런 양떼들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아버지 밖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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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등적만 가지고 왔다 갔다 하는 아버지 하나님의 양떼들 아버지 어찌하면 어찌하면 기름진 자가 될까?
사람을 주옵소서. 성령의 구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하나님의 손길이 미쳐야 될 때에 하나님 구원으로 임하여 주옵소서. 주시옵소서. 나누어지고 찢어지고 분리되어지는 것들이 하나 되게 하시고 통일되게 하시고 주여 한 마음 되어져서 하나님 정말로 변하고 예수로 인해서 이 땅에 먼저 섰듯이 예수로 인하여서 이 땅에 세계 위에 함께 설 수 있는 으뜸이 될 수 있는 귀한 기회를 주시길 주여 간절히 기도합니다.
밖으로 밖으로 말씀 플러스 밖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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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의 능력은 나갈 수 없느니라.
하나님 주신 것들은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하지 않게 하셨사오니 하나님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를 인하여서 예수의 복음 안에서 기쁨이 되게 하시길 주시어 아버지 남한 청년에서도 아버지 너무너무 뜻이 되어져서 분리되어지고 나뉘어진 것들이 예수 안에서 예수로 인하여서 하나 되게 하여 주시고 통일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께 설 수 있는 견고히 설 수 있는 귀한 되게 하여 주시길 주여 간절히 기도합니다.
밖으로 집중기도 삼기도 아버지 밖으로 밖으로 아버지 우리가 아버지 그냥 만방에 전파를 하고 아버지 또 기도 훈련을 시키고 이끌어가라 막걸었다 아버지 파베바바바바바 주여 너희가 부르짖으라. 밖으로 세였더라 밖으로 백번이 달려가도 부르짖지 않는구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의 안타를 성령에게 말하는 안타를 아버지 밖에 아버지 상태에서 아버지 벗어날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심을 감사합니다. 예수님 밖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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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혼의 임재하심과 인생에 임하신 아버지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모든 아버지 경로 속에서 밖으로 밖으로 기이한 중에서 아버지 사망한 영을 만끽하시고 밖으로 밖으로 믿음이라고 낫게 해버리라.
아버지 어떤 자들을 기도하오니 그들이 성령을 쫓아다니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믿음 쫓아다니시고 아버지 그들의 마음에 감동을 주시고 그들을 먼저 생각할 수 있는 그 선한 마음들을 일 개월 주셔서 아버지 통제자들의 하나님 그들의 일들만을 주관하는 게 아니라 아버지 이 하나님의 전체의 발전과 발전을 해 나갈 수 있는 귀한 모습을 있게 하여 주시기를 주여 간절히 기도합니다.
밖으로 아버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밖으로 밖으로 사모는요 아버지 기름용이 돼가지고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고 아버지 우리 영혼을 만족하게 하시는 아버지 그 아버지 하나님의 속성 속성 끌어내리고 천국은 침대로 당한다고 했는데 미지근한 마음으로 토해버리라.
하나님이여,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주께 기도할 때에 그리와 긍휼을 베푸셔서 아버지 하나님의 손에서 응답시켜 주시나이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나라가 아버지 흑암과 사망의 사망이 사망의 그늘에 앉아가지고 공고와 세상에 매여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갈급했습니다.
수많은 성령의 화형 속에서도 이 나라 인정주시면서 온전히 인도하실 수 있으니 하나님 주의 공의와 나라를 주께서 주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아버지 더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십계명은 다 아버지 우리가 지키지 못하고 지도자의 뜻을 멸시하였습니다. 바카라바카 우리가 중보에게 아침에 모이시다 낮에 모이시다 저녁에 모이시다 아버지 바카라바카 알곡은 다 빼놓고 아버지 바카라바카라바카 아버지 바카라바카라바카 아버지 상태에서 가는 곳곳마다 아버지 알곡으로 만들 수 있도록 영과 영령으로 아버지 아버지 사무치고 사모하고 먼저 아버지 한 나라 눈병을 셀 수 있는 감사의 눈물 회개의 눈물만 아버지 사모하고 사무치고 회개와 간구와 감사를 눈물의 권세와 눈물을 아버지께 올리게 하여 막 사무치고 사모하게 도와주세요.
성숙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세계교회 아버지 모순된 나라에서 아버지 성도를 잘 이끌어갈 수 있는 선도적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아버지 되게 하여 주시기를 주여 간절히 원하고 하나님 사랑으로 말미암아 열심히 함께하시고 기도와 함께하여서 주 앞에 드리며 나아갈 때 그 걸음 걸음들마다 붙잡아 주시며 함께하여 주시며 성령이 주의 하나님을 아버지 하나님의 기도하사오니 이제 앞으로도 주의 뜻이 인도하여 인도하시기를 이어서 나아가시기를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이 시간에도 살아서 역사하시고 주의 성령으로 이 자리에 함께하신 것을 믿습니다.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아버지 아버지 벗겨지고 빠지고 인본주의 벗겨지고 빠지고 나타나 예수님으로 달력경으로 여독경으로 바깥 무성의 들어올지다 세상적이야 육신적이야 마귀적이야 하나님 아버지가 되는 것들 아버지 벗겨지고 빠지고 우리 영혼의 모습을 맑고 깨끗하게 해가지고 찬양을 통성기도 찬양을 통성기도 하고 그 다음에 예배 들어가고 아버지 주님의 기쁨이 되고 영광이 되게 도와주세요.
교회들에서도 새롭게 하게 되겠습니다. 온전히 깨어나게 되겠고 온전히 나아가게 되겠고 아버지 모든 것을 초월하여서 주시고 복음으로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으로 주시는 아버지 온전한 통일되는 모습이 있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거짓 것들이 불타지 못하게 하시고 거짓된 것들이 다 물러가게 하여 주옵시며 참 복음이요 참 성도에서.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모든 능력과 권세가 이곳에 있는 믿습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